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백 있는 차리고. 그래, 대잡아서 이런.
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좀 못 들어가게 돼가 있네.
일로 들어가는 거예요.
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랄랄랄. 왜 어디 가나 길랄라.
잠깐만.
들어가면 되겠지. 저 업데이가 있다. 입주 많이 했는가 보다. 또 저거 차 대놨다고 나중에 못 내려가는 거야.
어, 전화국 여기 한번 물어볼까? 여기 전화기도 있네.
어, 물어보면 되겠다, 나중에.
아, 있네.
어, 다 있네. 엘지하고 다 있네. 와, 차가 많네.
차를 많이는 안 찍고 창고까지 가는 것만 찍어야겠다. 어, 휴대폰도 한번 묶을 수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물어보자. 현장에 사람이 있으니까. 지금 밥 먹으러 가는 것 같아. 여기, 여기다. 정수기도 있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아, 예.
부탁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
휴대폰 통신사 결합 전부 다 되니까 꼭 한번 나중에 상담.
예. 아, 예. 어, 아, 발, 발급 전에 어디 갔다 와야 되는 것 같은데. 통장 일단 챙기고. 백팔 동, 백팔 동 어디지? 백팔 동 저 끝에잖아.
뭐 이런 거 같아요. 예. 예, 청소는 안 하십니까? 아, 청소 먼저 하고 다 해놨어요. 여기로 타고 올라가시면 아, 예.
예.
청소 지금 해놨으면 뭐 안 해?
어, 아, 이거, 이거 백사 동인데? 반대로 가야겠다. 저 작은 도서관 생겼네.
어. 백화점이 오래된 그죠?
아. 저기 백사 동이니까 이쪽 어디? 경로당 생겼고. <laughs> 엘지차 많이 왔다.
그건 에이에스고. 써놨잖아. 백칠 동, 백팔 동. 전화번호가 없는데. 아, 맞습니다. 아, 에이에스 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다. 그 너머에 있는데. 어, 한동안 담배 피면 나, 난리 나겠나, 엄마. 단지 내에서 담배 피는 거. 아, 저 뒤에 몇 개, 어? 공동 쓰레기 건데. 여기가 에이에스고. 내가 숫자를 잘못 봤는 것 같아.
네, 안녕하세요.
네. 이번에 이거 수시로 하면 돈 나가니까는 물로 말린 다음에 우리가 기계가 없으니까는 최대한 그냥 물을 뺀 다음에 그래 내놔야 돼.
그렇지. 음.
무게를 다루, 다루기 때문에.
쓰레기를 함부로 내는 게 아니네. 다 모였겠네. 웬만하면 다.
다 중량을 재기 때문에 이제는 저는 저기는 한 차 기준이지만은 여기는 이제 무게를 다 재보니까.
어. 이거 치워야 되겠네. 여기뿐만 아니라 요즘 아파트는 다 그렇지.
네, 뭐, 뭐 드려야 되죠?
예, 일단 다 주세요.
네네.
요거. 일단 요거, 아, 요거는 음식물 받으시고 분양대금, 옵션대금, 그리고 요거 이제 걸실, 요거는 취득세 신고 하실 때 필요한 서류예요.
네, 요. 네. 네.
그래서 요거 가지고 계시다가 취득세 그 법무사에서 취득세 신고용으로 제출하라고 하면 요거 이제 뭐 팩스나 뭐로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.
예, 예. 네.
보관 잘 하시면 되는 서류세요.
아, 예, 예. 네네.
예, 예.
이 취득세는 언제쯤 나옵니까?
어, 지금 요거 아마 법무사에서 진행해서 고객님한테 아마 알려드릴 거예요.
아, 예, 예, 예.
예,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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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액 확정돼서 고객님들한테 이제 내용 그 전달하면 그 내시면 돼요. 그 전에 요 서류 아마 넣어달라고 할 건데 그때
음,
네, 예.
넣어주시면 되고요. 오늘 키는 요거 가지고 이쪽 왼편에서 수령하시면 되겠습니다.
음, 음. 아, 예, 예. 예, 예,
네.
네, 고객님 입주 축하드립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해주세요. 여기 연필로 동그라미 한 부분
네.
음.
동호수부터 해서 싹 다 작성 좀 해주세요.
아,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
뒷장까지.
어, 근데 지금 사람이 없더라. 그건 백이동이잖아. 이걸 보고 가야지. 여기, 여기 골프장이야. 그런 건가 보다. 앞으로 생길 거.
맞는 것 같은데, 저.
아니다, 아니다. 이쪽 아니고 백삼 동은 저쪽으로 가요. 우리 차 대놓은 데로 가야겠다. 여긴 백이동이다. 저걸 달고 계시길래 미리 받아놓으라.
응.
우리 <laughs> 엄마, 엄마 맨날 신한은행 그것 때문에 여기 사람이 없더라고.
그래, 신한은행 놓치가. 오늘 여섯 시 되면 간다지.
아, 전화도 있으니까 전화번호도 받았잖아.
어.
그래서 퍼뜩 생각나서. 여기 경쟁 심하겠다, 야. 좀 세대 창고 같네.
음.